이럴 때 소아 당뇨병을 의심하세요. 소아 당뇨병은 제일형 당뇨병으로서 주로 아이들에게 나타나는 만성질환입니다. 혈액 속 포도당, 즉 혈당이 높아지는 질환인데 조기에 발견해 관리하면 아이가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다음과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병원에 방문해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다뇨, 다식. 물을 자주 마시고 소변을 자주 보며 식욕이 왕성하지만 체중은 감소합니다. 피로감. 평소보다 쉽게 피곤해하고 무기력해집니다. 시력 변화. 흐릿하게 보이거나 사물이 두 개로 보이는 등 시력이 갑자기 변합니다. 잦은 감염. 세균이나 바이러스 감염에 자주 걸리고 상처가 잘 아물지 않습니다. 가쁜 호흡과 냄새. 혈당이 매우 높아지면 호흡이 가빠지고 과일 혹은 아세톤 냄새가 날 수 있습니다. 소아 당뇨병은 완치가 불가능하지만 혈당 관리를 잘하면 합병증을 예방하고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한데요. 만약 아이에게 이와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주저하지 말고 병원에 방문해 상담 및 진찰을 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한 주, 헬스위크.